대학 입학 후 나의 한 학기는입니다. 학사 일정에 따른 흐름은 크게 수강 신청, 개강, 강의 수강, 정규 시험, 성적 확인, 그리고 여러분의 필요에 따른 계절학기 수강 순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교수님께서 정규시험 외에 리포트, 퀴즈 등 평가에 반영되는 학습 활동을 출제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강의실에서 강의 계획서와 공지사항을 수시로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학기 중에는 학과 교수님과 동기 및 선후배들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학과 MT, 특강, 체육대회, 축제, 공모전 등 다양한 행사들이 진행됩니다. 꼭 참석하셔서 대학생활을 익사이팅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대학 입학 후 졸업까지 이수해야 할 학점과 수업료는 입니다. 수강 신청 학점별 등록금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참고로 우리 대학 한 과목은 3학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강 신청 시 과목명 앞에 전공 필수, 전공 선택, 교양으로 표시되는 정보를 보시게 됩니다. 전공 필수는 전공 교과목 중 필수로 이수해야 하는 과목이며 전공 선택은 필수를 제외한 과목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양은 대학생으로서 기본적 소양을 기르기 위해 이수해야 하는 과목입니다. 우리 대학 졸업 이수학점은 총 132학점입니다. 신입생의 경우 교양 30학점, 전공 필수 18학점, 그리고 전공 선택 21학점을 포함하여 4년간 132학점을 이수하시면 됩니다. 편입학의 경우 2학년 또는 3학년 편입학 시 학점 인정에 따라 이수하셔야 할 학점이 달라지게 됩니다. 우선 2학년 편입생의 경우 교양 15학점, 전공 필수 18학점, 그리고 전공 선택 21학점을 포함하여 3년간 99학점을 이수하시면 됩니다. 3학년 편입생의 경우 전공 필수 18학점, 전공 선택 21학점을 포함하여 2년간 66학점을 이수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입학하신 여러분들은 직전 학기 성적이 없으므로 정규학기에 최대 18학점, 선택사항인 계절학기에 최대 9학점을 포함하여 한 학기 24학점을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정규학기만 수강을 고려하고 계신 경우에는 15학점 수강 신청을 권장드립니다. 수강 신청 기간에 납부하신 기본 등록금으로 12학점의 수업료를 납부하시고 3학점에 대한 수업료를 별도로 납부하시면 됩니다. 정규학기와 계절학기를 함께 수강하시는 것을 고려하고 계신 경우에는 정규학기 12학점, 그리고 계절학기 3학점으로 수강 신청을 권장드립니다.